닭을 깨끗하게 손질할게요. 닭 사이에 있는 죽은 피는 깨끗하게 재워주겠습니다. 깨끗하게 손질한 닭을 5분 정도 데쳐주겠습니다. 닭이 물에 잠기도록 충분히 물을 부어줄게요. 불은 강불로 켜시고 5분 정도 끓으면 꺼주겠습니다. 감자 2개 분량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볼게요. 양파는 1개 반 정도 썰겠습니다. 당근은 1개입니다. 청양고추 2개요. 엇비슷하게 썰을게요. 홍고추는 1개입니다. 대파는 한 뿌리입니다. 어슷하게 썰겠습니다. 닭도리탕에 들어가는 양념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물 1500cc입니다. 물컵으로 5컵 정도요. 고춧가루는 70g입니다. 설탕은 3큰술이고요. 올리고당 2큰술입니다. 마늘은 5큰술이요. 간장 150cc입니다. 고추장을 1큰술만 넣겠습니다. 5분 동안 데쳐진 닭은 한번 저어준 후에 헹궈줄게요.
5분 동안 데쳐진 닭은 깨끗하게 찬물로 씻어줄게요. 헹군 닭을 큰 그릇에 먼저 부을게요. 준비된 양념 소스를 붓겠습니다. 센 불에 15분 정도 끓여줄게요. 당근이고요. 썰어놓은 청양고추를 넣겠습니다. 단맛을 내기 위해 양파도 먼저 넣을게요. 15분이 지나서 감자를 넣어줄게요. 불은 약불로 감자가 익도록 충분히 졸여주겠습니다. 감자가 충분히 다 익었습니다. 대파를 마지막으로 넣을게요. 홍고추도 같이 넣겠습니다. 맛있는 닭도리탕이 완성되었습니다.